버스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갑자기 정신을 잃더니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쓰러집니다. 잠시 뒤 승객들이 이 남성을 깨워보려 하지만 꿈쩍도 하지 않자 버스기사에게 알립니다. 그러자 한 여성이 의식을 잃은 승객의 상태를 확인한 뒤 시민들과 함께 바닥에 눕혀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. 삼 분 정도가 지나자 다른 남성이 나타나 가슴 압박을 이어가고 또 다른 여성은 현장 상황을 전화로 설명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. 이들은 대전의 한 대학병원 의료진들로 시내버스를 타고 출근하던 길이었습니다. 환자의 병명은 심근경색에 의한 급성 심정지. 응급처치에 나섰던 의료진 세 명은 분기별로 받아온 심폐소생술 교육 덕분에 적극적인 대처가 가능했다고 말했습니다.
호흡 맥박 다 없으셔서 아, 심정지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하게 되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일단 몸이 먼저 그냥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.
또 시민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응급처치를 이어나갈 수 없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. 한 분은 또 전화해 주시고 한 분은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환자분 눕히시는 것도 도와주시고 처음에 상태 확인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심폐소생술을 도와주셔서.
환자의 가족은 의료진들을 만나 고마움을 표했습니다.
생명 연장시켜 주신 거 정말 감사하죠. 이렇게 이런 일은 매스컴에서만 들었지 내 앞에 당할 줄은 몰랐어요, 진짜. 그게 감사하더라고. 아.
출근길에 발생한 응급 상황에 의료진과 시민들의 침착한 대응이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. 와이티엔 이상곤입니다.